사막의 선인장 가시는 줄기가 변해서 된것인가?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줄기가 변해서 된 것이 아니고 잎이 변해서 가시가 된 것입니다. 이 가시의 기능은 동물로부터 먹이가 되는 것을 방해하고 강한 자외선이나 건조한 바람으로부터 줄기를 보호하고 가시 끝에 수분을 이슬 형태로 응집시켜 몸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기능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